안녕하세요. 함묵나 며칠, 몇 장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갑자기 9월 7일에 이렇게 나눔한다고 했는데 왜 영상이 이제 딱 올라왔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고민했습니다. 어떤 걸 고민했냐면은 출애굽을 어떻게 우리가 읽을 것인지, 이제 40장이지만은 우리의 시간으로는 80일을 우리는 이제 선한 싸움을 이제 달려 나가야 됩니다. 두근대면서도 과연 제가 80일을 또 이렇게 잘 은혜가 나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있지만은 오늘 그거에 대한 또 출애굽기 특별히 난해한 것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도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을 못하는 부분이고 지금까지도 여전히 논쟁이 되며 심지어 논쟁거리가 계속해서 추가되는 것이 이 출애굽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 출애굽기에 대해서 어떻게 읽고 그리고 이 난해 구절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눠보고 그 다음에 이제 9월 7일부터 이제 이 모든 것들 나눔을 어떻게 하느냐? 다 잊어버리고, 어떻게 읽을 건지 잊어버리라고 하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만 하고 우리는 한 장 한 장 한 장에 대한 그 하나님의 그 은혜, 그 연결성을 어떻게 이제 이어갈지를 우리는 좀 보려고 합니다. 십계하고 이집트 왕자라는 이제 영화하고 애니메이션인데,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 전사님 이제 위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같은 경우는 이 십계하고 애니메이션 이제 이집트 왕자를 좀 봤을 수 있지만은 우리 친구들은 요거에 대해서 많이 봤는지 모르고 익숙한지를 모르겠습니다. 여튼 이렇게 많이 출애굽에 대해 특별히 출애굽기 앞부분에 대한 나눔을 이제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많이 나눠진 부분 또한 이 출애굽기입니다. 근데 이 출애굽기 시기가 영화상에 대충 보면은 신왕국 시대에 속한다고 가장 번영한 시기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시기를 제가 정확하게 이 시기를 말하기가 또 애매해요. 무슨 말인지 궁금하죠? 출애굽기 9조에 보면은 1, 2장에는 속박, 3, 4장에는 소명과 사명에 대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나누고 있고, 7장에서 11장까지는 열재앙 그 이집트 신들에 대한 다 모든 심판이고, 12장에서 15장에는 유월절, 즉 홍해에 대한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능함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 수 있고, 16장, 18장은 광야, 19장에 24장은 언약 율법, 25에서 31장은 성막 건설 지시하신 그 상황, 그리고 35에서 40장은 성막 건설의 실행인데, 제가 어디 보면 뛰어넘었죠? 32에서 34장이죠. 성막을 건설하고 지시했을 때 이 사람들이 그 계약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파기와 그리고 다시금 회복하는 그 갱신의 단계가 30에서 34장입니다.
그러면 이 16에서 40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에서 6장까지는 신실하심, 7장에서 15장까지는 하나님의 전능하심, 16장에서 40장까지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 복잡해. 그쵸? <laughs> 또 이 부분을 또 다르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또 구조가 세 가지인데, 1에서 18장에는 구원, 그래서 19장에는 24장은 언약, 25, 40은 또한 성막, 그래서 1장에서 18장 구원, 구원의 능력에 대해, 19에서 20장 언약, 즉 거룩의 요구에 대해, 25, 40은 성막, 예배의 초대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는 어느 학자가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모든 성경이 다 똑같지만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억할 것이 구원, 율법, 성막을 좀 기억하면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함묵나 출애굽을 어떻게 읽을까의 단어는 구원, 율법, 성막입니다. 뭐라고요? 구원, 율법, 성막. 아무리 난해지고 아무리 힘든 이러한 성경의 배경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함묵나의 출애굽기를 읽을 때는 구원의 관점, 율법에 관한 관점, 그리고 성막을 어떻게 나아가는지, 그래서 즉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떤 건지를 출애굽기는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하나님 스스로도 말씀하고 있는 귀한 책이 이 출애굽기라는 것입니다. 창세기하고 지금 출애굽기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가 끝나고 나서 출애굽기 원문에 보면은 그리고가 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출애굽기 1장을 읽을 때도 어떤 상황이냐면은 연결되어 있는 그 요셉과의 상황들이 이스라엘, 요셉보다는 이스라엘 그 가족들이 출애굽기 1장에 다시금 등장해요. 그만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을 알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야곱이라는, 즉 이스라엘과 우리의 출애굽, 모세 오경을 지었던 영혼의 영도자인 모세와는 많은 부분이 닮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하고 출애굽기가 인물상으로도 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무엇이냐? 둘 다 차남이었어요. 그리고 둘 다 피신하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피신 가운데에 사랑을 합니다. 어디에서? 우물에서. 그래서 사랑을 하고 결혼까지 가죠. 세 번째는 둘 다 목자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독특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경험들이, 신의 현현들이, 체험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축복기도도 모세는, 기억이 안 나는데 시몬이가 우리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출애굽기 때, 아니, 창세기 나눴던 것처럼 사람, 그 인물 한 사람을, 시므온일 거야. 시므온을 빼고 나머지를 축복했지만은 아빠는 뭐라고요? 저주에 가까운 그 상황이라도 축복한다. 이걸 나눴었는데 그 축복 기도에 대한 것들. 그러면 왜 요셉이 아닌 이스라엘 야곱과 이 지금 모세가 닮았을까?
우리가 이제 함묵나 출애굽기를 통해, 아니, 창세기를 통하여서 나눴듯이 요셉은 언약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정말 위대하고 히브리서에서 이런 기록된 요셉이지만은 제가 이 요셉은 육신에 속한 그러한 장자였다고 소개하였듯이 이렇게 요셉의 상황, 비록 요셉이 초청하고 요셉이 모든 것들을 이제 구축을 했지만 그 하나님의 언약은 요셉을 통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통하였고 그게 유다 가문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아까 말씀했다시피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려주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1장 8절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라고 나오고 또한 5장 2절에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바로 자신이 말하기는 나는 여호와가 누군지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만남, 예배를 강조합니다. 지금 비대면 예배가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 가운데 이 만남에 대한 예배가, 이 대면에 대한 예배가 얼마나 귀중한지를 또한 우리는 더 절실히 말씀 가운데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피부로 우린 지금 이 상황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짓고 그 영광의 구름에 현존하는 것들이 솔로몬 성전에 이제 막 들어갔다가 에스겔에서는 떠나는 그 상황들이 다시금 떠났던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이 다시금 돌아오는 그러한 그 예배의 상황들. 그러니까 결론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없고에 대해를 우리는 좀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어떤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약속했던 그 일들이 이제 백성을 만들어가면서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이루어가시는 그 상황들이 바로 출애굽기의 백성을 만들고 진짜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땅으로 이제 나아가라는, 예배하러 나아가라는 그 땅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복음과 율법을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던 그 복음과 율법을 우리는 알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섬길 것이냐? 이 출애굽기를 보면서 우리는 누구를 섬길 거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섬길 것이냐? 우리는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긴다가 아니라, 바로도 섬긴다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위해 살아가는, 왜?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억지로 강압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알고 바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믿고 나오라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억지로 우리를 로봇으로 만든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며 내가 알았던 그 하나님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계속해서 살아내서 그 하나님이 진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를 변화시키는 그 하나님, 만남의 하나님을 우리는 나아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언이요, 이제 나옵니다. 뭐라고? 나를 여호와인 줄 알라는 것입니다. 비록 바로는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누군지 여호와가 누군지 모르고 살았다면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보여주고 자신을 선언하심으로 통하여서 네가 내가 누군지 바로 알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주님께서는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출애굽기와 신약의 연계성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사역과 깊은 연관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인류의 구원자를 예표했듯이 예수님의 그림자 나왔듯이 출애굽기는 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인류를 향한 구속사의 사역의 그림자라는 것. 신약의 그림자, 신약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참고서 같은 것이 지금 출애굽기의 그 연관성을 볼 때 모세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냈고 또한 그 법을 제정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들을 나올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예수의 그 보혈의 피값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고 이제 그 율법에 대한 계속해서 종된 삶이 아니라 복음으로 나오라는 거죠. 이것은 목사님의 강해, 수요일마다 들어가는 율법과 복음을 바로 알아야 한다는 지금 강해를 잘 들어보시면 저보다 더 많은 것들을, 저는 지금 짧게 짧게 해야 되니까 수요일 강해 설교를 모르면 또 듣고 모르면 또 들어가지고 율법과 복음에 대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 5장 1절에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선언했던 그 선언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래서 이 함묵나 80일이 자유함으로, 법이 아니라 강압이 아니라 정말 말씀 안에 복음 안에 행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대제사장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대속죄를 드렸듯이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요? 십자가에서 단번에 모든 죄를 해결하시는 그 대제사장의 역할을 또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건 동일하게 유월절에 일어났죠. 기념하는 그 상황들, 또한 그 유월절에 어린 양 되신 그 예수님을 또한 출애굽기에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막, 그 성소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그 육체에 이제 휘장 돌아가심으로써 그 휘장이 이제 없어짐으로써 담이 없어짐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담력을 얻게 되는 그러한 막혔던 것들이 이제 회복되는 하나님께 나오는 그 예배의 그 절차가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는 행복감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조, 창세기와 출애굽기 연결성, 출애굽기가 어떤 건지 신약과의 연결성을 살펴봤다면 이제 아까 말했던 난해한 그 난제에 대해서 저로 뭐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아시고 그냥 한번 뭐 공부해 보시는 거 <laughs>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도저히 이거에 대해서 길게 설명할 자신도 없고 이런 것이 있다라는 것만 좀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어떤 거를 찾냐라고 말하면은 저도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확제를 정해놓으면은 나중에 강해 설교할 때 너무 힘들어져서 그래서 아까 잊어버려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난제가 뭐냐면은 출애굽기 시기입니다. 출애굽기를 언제 나왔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른 출애굽 있고 늦은 출애굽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른 출애굽은 BC 주전 15세기 전, 또한 BC 13세기, 늦은 출애굽기는 BC 13세기입니다. 그러니까 15세기는 열왕기상 6장 1절에 솔로몬 왕이 되고 나서 왕이 된 지 4년 만에 이제 출애굽기 480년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날짜가 정확하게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1446년이라는 이제 출애굽의 날짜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사사 있다가 이스라엘 거한 지 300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둘이 대충 시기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른 출애굽에서 BC 15세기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13세기경은 우리가 1장에 나오는 이제 고고학 특별히 증거나 방사선 동위원소나 그런 것들을 파로호가 비동, 고성 비동과 람셋을 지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람셋 2세 때의 상황인데 그 성의 상황을 보면은 또 13세기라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역사적 증거나 이런 것들 봤대. 근데 이거를 학자들이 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안 돼요. 계속해서 평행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에 말씀을 못 드리는 거죠. 또 하나 마지막은 진짜 약간 어이없는 거지만 이렇게 믿는 분들도 있어요. 출애굽은 가공의 이야기다. 하나의 소설에 불과하다라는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지만은 여튼 세 개 중에 크게 두 개, 이른 출애굽과 늦은 출애굽에 대해서 지금도 여전히 많이 싸우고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인구 문제입니다. 사람마다 다르죠. 장정만 60만 이라는 거는 알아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200만에서 300만, 최대 400만까지 보는 학자들도 있어서 목사님들마다 출애굽기 200만 말씀하신 분도 있고 300만, 400만. 저는 보통 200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400만까지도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부 이집트 고센 땅에 살고 있었는데 이게 거기에 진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있다는 거죠.
이 고센 땅에서 시내 산까지 세웠을 때 이 시내 산도 이따가 말씀하겠지만은 중앙 여정선에 있는 위쪽에 있는 출애굽으로 봤을 때 산을 봤을 때 쭉 끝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만에 400만 봤을 때 1m로 사람을 세웠을 때 계속해서 그 고센 땅에서 출애굽 산까, 예, 그러니까 출애굽산이란다. 그 시내 산까지 사람이 서 있을 수 있는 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또한 고고학적으로 시체도 등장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홍해 길이가 대략 2000m, 2000km 대 그리고 폭이 200에서 250km 되는 폭이에요. 근데 이 200만에서 400만이나 되는 사람이 하루 만에 건넜다? 하룻밤 만에? 여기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또 있는 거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출애굽기의 루트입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의 위치에 따라 달라요. 여러분은 어떻게 시내산을 성경책에 나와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남방 여정설이에요. 중앙 여정설보다는 보통은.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중앙 여정설은 그러니까 고센 땅 여기면 요렇게 해서 시내산 여쯤에 있는 거예요. 요렇게 찍고 요렇게 올라가는 상황인데 남방 여정설은 어디냐면 여기 있다면은 요 밑에 더 있어요. 그래서 보통 성경책 보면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남방 여정설이에요. 보통 이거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고 많은 얘기인데 요번에 또 하나의 사건이 또 등장하죠. 창조과학회에서 다른 학설을 내는 게 떨기나무라는 책을 지었던 한의학의 박사였던 김승학 박사님이 사우디 왕국에서 16년 동안 치료를 했는데 떨기나무라는 1, 2권을 통하여서 이제 사우디 그 나라에 진짜 시내산이 있다, 호렙산이 있다라고 이제 간증의 책을 내고 유튜브 이제 채널 이제 주소를 넣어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이 학설에 대해서 창조과학회에서는 홍해가 원래 보통 여기 이렇게 삐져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쭉 가는데 보통 이렇게 넘어갔다, 이 홍해를 넘어갔다는데 창조과학회에서는 여기도 홍해지만은 이렇게 간 부분도 홍해다. 그렇게 해서 여기로 넘어가는, 나중에 지도 보여줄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 학설이죠. 아까 이렇게 하는 중앙설, 밑으로 쭉 걸어가는 남방설, 아니다. 이제 그 한의 박사처럼 여기서 이제 홍해 이쪽 부분에 있는 홍해에서 이렇게 이제 사우디로 넘어가는 그 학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궁금하시면은 떨기나무 1, 2권 혹시 궁금하면 제가 책을 빌려드릴게요. 빨리 말씀하신 분 안에서 책을 빌려드려서 읽어보시고, 아니면은 아까 간증 한번 들어보셔도 되고, 다시 책을 빌려가신 분은 책을 꼭 갖다 주길 바랍니다. 하여튼 저도 읽어봤지만은 좀 재밌는 상황이고, 사우디가 그렇게 모든 것을 감추고 있는데 이렇게 막 얘기하는 김승학 박사님도 살아계신 것도 너무 신기하고, 여튼 루트도 좀 다양한 상황이죠. 아까 말했던 시내산 위치, 아까 말했던 여기냐 여기냐 여기냐에 대한 그 시내산 위치도 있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우리 보통 하는 3장 14절의 상황을 에흐에 아세르 에흐에 이거를 어떻게 볼 거냐. 보통은 나는 나다 I am who I am으로 해석하는, 요즘 젊은 목사님들 사이에서는 I will be who I will be, 나는 내가 되고자 하는 것이 될 그 존재다라는 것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목사님들 보통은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보통의 해석이었지만은 나는 내가 되고자 할 그 존재다라고 해석하시는 또한 목사님들도 많이 등장했던 거죠. 그리고 또한 그런 상황 가운데 의해서 두 번째 아까 I will be who I will be를 해석할 때 3장 뒷부분은 이제 어떻게 하냐, 이스라엘 역사와 연결되는 거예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와 계속해서 묶여져 있지만 또한 자유로우신 분. 이건 어디 가나 다 똑같은 상황이지만은 그런 상황으로 또 해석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어렵죠. <laughs> 저도 뭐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겠네요. 하여튼 그러한 상황들이 좀 있어요. 어려워요. 아까 말했던 인구 문제, 출애굽의 시기 문제, 또한 루트 문제, 시내산 위치 문제, 나는 나다라는 3장 14절을 어떻게 해석할지의 문제에 대해서 이건 3장을 저도 어떻게 이제 같이 나눌지에 대한 고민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다? 출애굽기는 어렵다. 하지만 우리는 80일에 또 말씀 가운데 달려가야 되고 나눔을 이제 해야 되는 거죠. 나눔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몰랐던 부분을 깨닫게 되고 또한 그 한 단어에 대해서 또 고민도 해보시고 왜 말씀과 씨름하는 것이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자세인 것 같아요. 그럴 때 삶을 일겨가는 거예요. 하루가 걸릴 수도 있고 전사님 때로는 영상을 미리미리 찍다 보면은 어떨 때는 4일날을 이 한 장을 위해 씨름할 때도 좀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씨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런데 이틀에 한 번이라도 밀리지 마시고 계속 따라오시다 보면은 또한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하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고 구원, 율법, 성막만 기억하고 아까 구조, 지금 자막 이렇게 나가는데 그 구조 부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해서 좀 기억하시면서 묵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적용, 전사님은 함묵나라 출애굽을 어떻게 읽을까에 대한 적용을 하나님은 강하게 경험하면서도 제가 하나님을 강하게 경험했지만은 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진 않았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잊어버리지 않았는가? 매일매일의 삶에서. 그리고 삶의 길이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다시금 더 뜨겁게 찬양을 뭐 10분 했다면 20분 늘리든 기도시간 더 늘리든 뭐 어떻게든 늘려가지고 또 하나님을 더 뜨겁게 경험할 거를 고민하고 또 출애굽기 80일을 이렇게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이제 어려움과 힘든 두려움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저와 같이 함께 나눔을 하시고 묵상하고, 그래서 서로가 80일 동안 또 은혜 받는, 그래서 예지 진짜 고마워. <laughs> 예지 간증을 통하여서 많은 이제 몇 분의 성도님들도 함께 하시려고 하는데, 특별히 우리 함묵나 기존 창세기 팀들은 분발해서 다 같이 좀 살아남고, 새로 전세 편성했던 이제 중학교 1학년 그 팀들도 좀 잘 되시고, 또한 가정에서 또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낙오 없이 모두가 책을 함께 부족하지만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방송 보다가 이렇게 함께 나눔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제 개인 카톡으로 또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제 함묵나 출애굽기를 어떻게 읽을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많은 난제 부분이 있지만은 하나님 이 부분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구원했고 또한 구원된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갈지 율법을 제정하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만나고 싶은지를 그 성막 가운데에 거하면서 특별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바로 알고 살아가는 80일 동안 고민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뭐라고요? 9월 7일에 만나요. 안녕.